제가 정리를 해봤어요. 우선 첫 번째, 여러분이 가장 많이 성격의 장단점에서 쓰시는 거, 본인의 진짜 자랑할 만한 장점, 내가 생각했을 때 나 이거 장점이야, 그걸 많이 쓰시더라고요. 두 번째는요, 아무래도 합격해야 되고요, 취업해야 되니까 장점이 10개면 10개를 다 쓰세요. 많이 쓰면 쓸수록 여러분 좋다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으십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여러분이 자주 하시는 건요, 근자감이라고 하죠. 저 장점? 진짜 저 사람의 장점인가? 그런데 근거가 없어요. 근거가 없는 자신의 장점을 자랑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 부분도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. 마지막 네 번째는 단점을 쓰게끔 돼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런데 직무를 수행할 때 그 단점이 매우 치명적일 수 있는데 그런 치명적인 단점을 아무 생각 없이 쓰시는 경우가 계십니다. 그리고 장점과 단점을 같이 내용을 쓰는데 장점보다 단점의 내용이 훨씬 많아요. 그러면 뽑는 사람 조금 거북할 수 있겠죠. 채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. 그래서 이런 특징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사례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.